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여러 번 우승한 진짜 슈퍼개미 주식 트레이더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시장에 대한 변동성이 참으로 크죠. 지금 미증시는 또 올랐는데 우리 증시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어떠한 종목들을 공부를 하면서 그 종목들이 살아나거나 꺾였을 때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오늘은 그 종목들 중심에서 어떠한 흐름이 나올지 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먼저 우리 증시가 조금 힘들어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다우지수는 또 주말에, 지난 주말에, 지난 금요일이죠. 영 점 사이 퍼센트나 상승을 했고요. 나스닥은 영 점 팔삼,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오육, 반도체도 소폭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일 퍼센트대나. 근데 이제 이 독일을 보면 신고가까지 올라가는 장대 양봉이 나왔죠. 유로스톡스 올라왔죠. 중국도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반면에 오늘 우리 증시가 좀 꼬리를 달기는 했지만 이게 상승을 하기 위함인지 아니면 전저점에서 그냥 저점 매수인지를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보통 일반적으로 코스닥이 칠백칠십 포인트에서 지금 육백팔십이니까 이거는 지난번보다 좀 싸다, 그래서 사야 된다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고요. 현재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여기서 반등을 해주면요, 여러분들 이거는 누가 봐도 쓰리바닥이잖아요. 다중바닥 올라가준다면. 그런데 지금 요 한 번 터치하고요, 두 번 터치하고요, 여기에 터치했는데 이번마저도 만약에 상승하지 못하잖아요. 그럼 이대로 그대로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기술적 분석을 할 때 육백칠십 포인트를 이탈하면 안 됩니다. 저도 올라가서 테마주들이 막 급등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우리 시장이 이렇게 좋지 않다 보니까 이런 걸 체크해 볼 필요가 있죠. 오늘 이 꼬리는 좋아요. 꼬리는 좋아서 추가적으로 하락하지 않을 수 있는 하방 경직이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팔월 달에 저점, 그리고 십일월 달에 저점, 저점 테스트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어서요. 이게 추세로 돌리는지가 명확하게 봐야 됩니다. 그러려면 먼저 삼성전자를 봐야 되잖아요. 삼성전자 방금 앞전에 우리 코스피 봤죠? 코스피 보면 이렇게 꼬리가 달려 있잖아요. 삼성전자가 대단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만약에 현 구간대에서 삼성전자가 요 자리 거의 뭐 오만 삼천 원대를 유지를 하고 올라가주면 코스피도 올라갈 겁니다. 코스피가 올라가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중소형주들도 같이 올라가주고 테마주들도 같이 올라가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수하고 삼성전자에 대한 흐름을 봐야 된다라고 했는데 일단은 시장이 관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플 시그널에서는. 그러니까 언제 사야 될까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제 기법들을 로직화한 거기 때문에 매수가 나오면 사도 되는데 지금은 그 추세를 돌릴지 여부가 아직 명확하게 파악이 된 게 아니에요. 이걸 여러분들 연차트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 제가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요 가격대 보이시죠? 요 가격대를 이탈한 적이 한 번도 없었잖아요. 한 번도, 금융위기 때도 코로나 때도. 근데 지금 보면 이렇게 이탈을 하고, 현 확대해 드릴까요? 이탈을 한번 하고 윗꼬리를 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다시 한번 꺾이잖아요. 지금 오만 사천 원을 지지해주고 올라가지 못하면 삼성전자는 장기 하락 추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좀 조심스럽게 보는데, 그래도 다행히 현 구간대에서 저점 매수가 들어오니까 지금 삼성전자가 이러한 꼬리를 단 것이죠. 최근에 금융위기다, 제이의 아이엠에프다 부정적인 기사, 뉴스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를 잘 봐야 되는 거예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오늘 지금 상승 중에 있기는 한데, 그쵸? 아래 꼬리를 달긴 했는데 이게 보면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요, 추세가 상승 추세가 아니에요. 하락 추세죠. 그러니까 저도 최근 우리 같이 이제 공부하는 곳은 이제 롱숏을 하잖아요. 시장이 상승하면 급소, 매수에 급소해서 계속 홀딩하다가 시장이 꺾이면 여기에서 매도를 하고요. 하락할 때 올라가는 종목을 교체 매매를 하는데, 그래서 지금과 같은 어렵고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물렸다라고 하는 이런 장세에서도요, 저희는 대단히 잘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가끔은 제가 테마주보다 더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롱숏에 더 집중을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대선은 또 오 년에 한 번 오는 거니까 추적을 계속 해봐야겠죠. 그리고 오늘 지금 코스닥 지수가 지금 현재 시간에요, 영 점 일구 상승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공부했던 분들 기억하세요? 지금 알테오젠이 관망이 나오기는 했어요. 그리고 현 구간대에서 이십팔만 원 구간대에서 이제 지지가 되고 있고 오늘 육 퍼센트나 상승을 했기 때문에 선방을 해주는데, 이게 이렇게 보면 단기적으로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반등해줄 여지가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누구나 그래요. 아, 이거 사십오만 원짜리인데 이십구만 원이면 진짜 싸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이렇게 보면 만약에 알테오젠이 하락 추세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렇게 알테오젠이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코스닥 지수가 올라간 바가 없어요. 아까 앞전에 보셨죠? 차트 올라가지 못했기 때문에요. 이 종목은 개별적인 재료로 떨어질 수가 있어요. 예전에 여러분들 이차전지 기억하시죠? 이차전지. 이차전지 하락할 때 글로벌 시장 다 상승했는데 우리만 하락을 했어요. 지금 이 알테오젠하고 제약주 몇 개가 그러한 현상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만약에 알테오젠이 현 구간대에서 뭐 추가적으로 올라올 수도 있겠죠. 올라올 수도 있는데 올라왔다가 그대로 다시 이렇게 떨어지면 코스닥 지수 시장은 그대로 붕괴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경제가 문제인지 부동산이 문제인지 부채가 문제인지 아니면 주식시장 전체가 문제인지 경제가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 업종이라든지 보고 있는 지표가 전부 안 좋아요. 계속 전고점, 전저점 계속 이탈하고 있잖아요. 그나마 이차전지가 좀 선방해 줄 것으로 보여졌는데 지금 이차전지가 상승을 하려고 하다가 전고점을 돌파를 못합니다. 이렇게 추세로 따지면 이 추세를 전혀 못 돌파해요.
결국에 이렇게 하단하고 이렇게 지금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에코프로가 이 구간에서 돌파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돌파를 하고 상승해줘야 시장이 살아나는데 지금 흐름은 다시 이렇게 하락을 줄 수 있는 그런 여지들이 있어서 분위기가 여간 뭐 좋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뭔가 주도 업종이나 시장을 이끌어갈 수 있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이제 테마주들이 형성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꼬리를 단 건 좋은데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이 종목들이 방어적인 형태를 보여줘야 됩니다. 휴젤이요. 오늘 우리 코스닥이 좀 밀렸다가 좀 꼬리를 달았잖아요. 이렇게 제약주 중심에서 휴젤이 이십삼만 칠천 원까지 하락했다가 이렇게 꼬리를 길게 달면서 조금 반등을 보여준 건데 이게 계속될지를 봐야 된다는 거죠. 그나마 이슈가 되고 있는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는 이제 코인 관련주잖아요. 이렇게 좀 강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테마 형성되는 몇 개 종목들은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런 종목들이요, 지수를 끌고 올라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오늘 공부한 뭐 삼성전자나 제가 계속 이차전지나 제약주를 설명드린 게 이런 포인트에 있다. 왜냐면 글로벌 시장이 계속 상승해도 올라가지는 못하, 올라가지 못하는 포인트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여러분들 롯데케미칼이 있죠. 이렇게 하락을 해요. 케미칼, 여러분들 화학주들 이 시장을 이끌었던 종목이잖아요. 과거에 이렇게 화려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금융위기 이후에. 그리고 이제 삼만 원대가 정말 열 배 간 지 이 년도 안 됐어요. 이렇게 시세를 주고. 또 이천십삼 년도에도 십삼만 원에서 이렇게 사십삼만 원까지 가는데 대형주치고는 상당히 빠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도 이후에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시다시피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 롯데그룹은 지금 여러분들 제이 롯데월드 있죠. 지금 롯데타워가 담보 잡혀서 지금 유동성을 확보하고 있는 그런 모습처럼 지금 롯데도 이렇게 이제 그 찌라시라든지 소문에는 뭐 안 좋다, 부도날 거다 이런 게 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찌라시잖아요. 근데 지금 그 상황들을 보면 결국에 그 내용들처럼 돈이 없어서 그 진짜 상징적인 그 건물을 담보받아서요, 돈을 융통을 받은 그런 상황에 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시장이 정말 좋지 않고 특히 최근에 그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 변동률을 보면요, 이렇게 계속 하락하고 있어요. 구월부터 쭉 하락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이거를 아파트 가격을 왜 보여드리냐면 자산의 가치는 하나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같이 움직여요. 물론 어떤 게 어느 시, 어느 상황에 따라서 선행지표가 다를 뿐이지 결국 자산시장은 같이 움직이는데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면 우리 시장에 대한 지수도 같이 밀렸던, 그러니까 이게 왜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 그 원인이 한 가지가 아니고요, 여러 가지인데 그거를 당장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 좀 극적으로 대단히 막 적극적으로 뭘 투자를 해야겠다 이러기에는 좀 부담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인데, 근데 만약에 여기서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기회이기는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그래도 아직 불확실성이고 보이지 않으니까 너무 적극적으로 하기보다는 방금 우리가 해왔던 것들이 있죠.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어. 이런 생각을 해봤고, 제가 오늘 열한 시 이십삼 분에 적은 건데요. 테마주보다 우리 롱숏이 훨씬 안정적이다. 오늘 거예요. 수익도 좋아요. 비중을 백 퍼센트 하다 보니까 오늘 지금과 같은 장에서 상승하거나 하락파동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이제 체크를 하다 보니까 결과가 좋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여러분들도 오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여러분들 무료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공부방 회원 전용에서 하는 이 부분은 월급처럼 또는 연금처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해낸 게, 지수가 상승하면 그대로 수익을 내고요. 지수가 하락하면요, 또 그만큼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롱숏이라고 표현을 하고, 이거를 분석하고 이거를 연구를 하면서 저는 여기에 모든 진리가 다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제가 이제 곧 경제티비와 협업해서요, 미국이나 코인도 같이 개발을 할 예정인데 그 전까지 혜택을 드릴 수 있는 사항들을 전부 드리려고 해요. 칠 일 무료 이벤트를 하는데 그냥 칠 일을 드리는 게 아니고 오셔서 가입하시고 칠 일 동안 경험해 보시고 어플 리딩 전부 포함입니다. 만약에 나랑 안 맞는다 환불 이야기 하시면요, 전액 일 원도 빼지 않고 전액 환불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지금 시장이 어, 좀 봐야 될 부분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막 지금 전저점보다 낮으니까 무조건 올라갈 것이다, 금리 내려가니까 무조건 올라갈 것이다 보다 지금은 하나씩 하나씩 돌다리를 좀 두드릴 필요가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좋은 타이밍 확인하셔서 투자하시면 결과가 좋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지금 분위기로는 이게 어떻게 전환될지 저도 궁금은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내용 매일매일 올려드릴 테니까 쉬지 않고 오셔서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에 대한 포인트 잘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시장 종목들이 이렇게 밀리면 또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어떠한 방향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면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종목들도 잘 연결 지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늦게까지 공부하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